아, 저는 이제 단양한결농원, 음, 뭐 대표라고 할 수도 있고 농장주기도 하고 뭐 그렇습니다. 근데 단양 한결농원은 저 혼자 하는 게 아니고 저희 가족들이 같이 하는 거니까, 뭐 요즘 유행하는 말은 대표래도 그냥 농사꾼, 저는 농부 이런 말을 좋아하고요. 농장 이름과 아이 이름 같이 지었거든요. 그래서 한결이라는 이름은 우리 아이 이름이기도 하지만 그 자체의 의미가 담겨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농사를 마음이 변치 말고 꾸준히 일관되게 짓자라는 뭐 그런 의미로, 그 다음에 이제 마찬가지로 아이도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그런 의미로 해서 농장 이름과 아이 이름 같고, 그 이제 인증, 국가 인증제도니까 무농약, 그 다음에 유기전환기 해서 이제 올해 유기농 인증을 받는, 그래서 이제 사실 인증은 올해인데 제가 항상 얘기할 때는 나는 유기농부라 그랬었거든요. 인증과 상관없이. 왜냐면 저는 이제 유기농 농사를 지어왔으니까. 근데 이제 국가 인증 제도로는 이제 올해 되는. 그래서 뭐 이제 어쨌든 국가에서 인정해주는 유기농부는 올해가 되지만 팔 년차 유기농부인 그런 한결의 아빠입니다. 하여튼 저는 이제 팔천 평 농사를 짓고 있고, 그 다음에 어, 면적 순위가 아니고 제가 중요도로 생각하는 거 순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면, 그러니까 여기 보이는 이제 논, 그렇죠? 논이 이제 요거랑 요 아래 따랑이에서 저희가 이제 논농사 천 평이에요. 그래서 저희 먹을, 여기서 하면 한 이십 가마에서 한 잘하면 삼십 가마 그 사이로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집에서 먹는 거 한 다섯 가마 빼놓고, 그러니까 한 열다섯 가마에서 스물다섯 가마 정도는 이제 판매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논농사가 일 번이고, 그 다음에 이제 마늘 농사. 단양은 그 유일한 농산물 브랜드가 마늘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마늘 농사 짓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 다음에 고추 농사. 요 세 가지가 이제 그 논밭 농사로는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뭐 들깨, 참깨, 뭐 감자, 다양한 이제 부작목들이 있고, 이제 이게 논밭 농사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이제 논반 과수, 아니, 그러니까 논밭하고 이제 과수가 반반인데, 이제 저기 위에 보이는 저기가 저희 이제 대봉 감나무밭이에요. 저 산 밑에 저쪽에 보이는 게 이제 감나무밭이고, 저게 천오백 평이고요. 그 다음에 뭐 사과밭, 그 다음에 매실밭, 오미자밭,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삼천 평 정도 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뭐 한자로 일단 그, 그 농사 농자에다가 이야기 담자 해서 농사 이야기를 그거 뭐 너무 심각하게 할 거 없고 재미있게, 그죠? 웃어가면서 하면 좋지 않나라. 그 두 가지 컨셉이 잘 섞여 있는 것 같아서 저는 참 좋다고 생각했어요. 이 농부라는 삶으로서의 행복감이라든지 잘 왔다라든지 잘 살고 있다라든지 이런 느낌이 들 때는 뭐냐면은 결 그래도 내가 저기 하나의 생명으로서 사는 방식이 아주 내가 생각하는 만큼 최고조까지는 달성되지 못했지만 기존의 도시에서 만약에 살았다고 하는 거에 비해서는 훨씬 내가 생각하는 방식으로 살고 있다. 현재 수준이. 그런 데서 저는 어, 잘 왔다라든지 만족감이라든지 그런 건데, 어, 예를 들어서 아까 보셨던 나는 그 올해 농사를 지어서 그 벼가 이렇게 일렁일렁이는 모습을 볼 때, 또는 뭐 그러니까 농사의 과정 자체가 이제 그렇거든요. 항상 매년 그 이게 생명을 다루는 거기 때문에 그 저는 아이를 안 낳고 여, 아이는 여자가 낳지만 남자도 그 농사를 지면요, 아이 낳는 것과 비슷한 그런 걸 매년 겪어요. 일 년 작물을 할 때는 절기 따라가는 건데 처음에 씨앗을 뿌려갖고 싹이 날까 안 날까 이렇게 막, 그죠? 조마조마하거든요, 매년. 그럼 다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싹이 또 났어요, 그죠? 왜냐면 일 년의 과정이잖아요. 싹이 나서 모내기, 벼농사 같으면 모내기를 해서 처음에 이게 풀, 이렇게 우렁이 넣고 뭐 할 때 처음에는 막 벼 폭이 요만하단 말이에요. 아, 요게 물에서 잘 뿌리를 내려갖고 잘 클까? 이런 거 있잖아요. 조마조마조마해요. 그런 과정들. 지금은 이제 거의 사람으로 치면은 이제 한 삼, 사십 대 이상 된 거예요. 그러니까 보기, 보기는 좋지, 이제 다 됐으니까. 근데 그 과정이 있는 거거든요. 그 전에 한 삼 개월, 사 개월의 과정이 있거든요. 그 조마조마한 과정을 다 거쳐서 지금 이제 딱 이렇게 결과들이 나오는 거잖아요. 그럴 때 이제, 아, 올해도 또 농부로서 그래도 어디 가서 명함 내밀 수는 있겠다라는 그런 거 있잖아요. 한 발씩 나가왔, 나가, 나아갔다. 이런 거에서도 조금 저는 마음이 제 자신에게 어, 잘했다, 어, 또는 만족한다, 요 정도 이런 게 있고, 이제 그런 거죠. 저는 사실 블루스를 되게 좋아해요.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그 연주가가 이제 에릭 클랩튼을 제일 좋아하고, 그다음에 뭐 이제 락이나 이쪽으로는 저는 이제 존 레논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존 레논, 밥 말리, 에릭 클랩튼, 뭐 이런, 이런 사람들. 국내에는 이제 김광석, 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뭐 안치환도 조금 좋아하고 이렇게 있는데, 이제 그런 분들의 음악을 이제 제가 오랫동안 많이 들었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 보니까 뭐 자연히 기타를 좀 치게 되더라고요. 아, 요새는 지금 안 됩니다. 왜냐면 손이, 손이 굳어나갖고 이게 지금 기타도 뭐 이게 좀 쳐야 되는데 여름에는 사실 거의 못 쳐요. 근데 그냥 뭐 저 혼자 막 뚱땅거리는 거는 되는데 이거 뭐 이거 아니고 그냥은 보여드릴 수 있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유기농부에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전체 유기농 무농약 포함해서 친환경 인증 농가는 전국에 현재 한 팔만 정도 되는데 지금 빠르게 줄고 있어요. 지금 몇 해 사이에 그 줄고 있고, 그게 주는 이유는 잘 되고 소득이 늘고 하면은 늘겠죠. 하지 말라 해도. 그렇죠? 근데 그게 잘 안 되니까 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런 건 있는데, 그거는 결국에는 그 생산이 돼도 판로가 안 되기 때문에 주는 거거든요. 그런 게 있는데, 소비자분들이 그 가능하면은 일단은 그 친환경 농산물에 대해서 그 사실은 그 인터넷 좀 해보면 좀 나오거든요. 그런 농가들이 이제 자, 자, 자체적으로 노력을 하는 게 있는데, 그분들이 해도 애를 많이 먹으니까 일단은 뭐 친환경 그 생면 매장도 많이 가입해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직거래하는 그런 온라인 농부들, 이런, 왜냐면 소비자들이 정보를 통해서 만날 수 있는 거는 현재는 그 정보화 농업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분들 거를 좀 많이 구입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 생산 현장에서는 말씀드렸듯이 친환경 농업이라는 것이 사실 화학 농약 쓰는 거에 비해서는 조금 더 품이 더 많이 들어가죠. 그렇죠? 그리고 농산물 값이 조금 더 비싼 거죠. 그러니까 조금 작고, 그렇죠? 조금 못생겨도 아, 이게 친환경 농산물이 아, 우리 몸에는 더 좋은 거구나, 그런 것들을 인식을 해주신다면은 친환경 농산물에 대한 그런, 그죠? 구매도 늘어날 거고 그런 거거든요. 근데 저를 포함해서 그 이제 우리가 이렇게 온라인을 통해서 직거래를 시도하는 그 농민들은 바로 그 과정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렇죠? 우리가 이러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농사를 짓고 있다. 그러니까 이걸 좀 알아주세요. 보아주세요. 그리고 이것에 대해서 믿음을 가지시면 좀 사주세요. 이거거든요. 예. 이제 그런 과정을 저도 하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저를 포함해서 그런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하는 농가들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주면 좋겠죠. 그게 우리 바람이에요.